이제 들어오실 거예요.
어,
네. 안녕하세요. 이제 들어오실 텐데, 네, 이제 이게 들어, 이제 시작됐다는 거고, 좀 있으면 이제 사람들한테 알람이 다 가서 들어오실 거예요.
아, 예. 네, 네, 네.
한 분 들어오셨고, 네.
아, 들어오셨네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열두 분 들어오셨고, 네. 지금 저는 부산국제광고제에 나와 있고, 부산국제광고제 많은 부스들 중에서 지금 타일이라는 뉴스카드 플랫폼 서비스 부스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우혁준 대표님하고 같이 라이브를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드뉴스 제작 툴 타일을 서비스하고 있는 우혁준입니다.
네, 그래서 인터뷰하고 있는 내내 안녕하세요. 그래서 어, 타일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거라든지 아니면 페이스북 알고리즘에 대해서 다른 서비스보다도 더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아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고 그거 보면서 같이 이렇게 대표님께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표님 그 회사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는 카드뉴스 제작 툴 타일을 서비스하고 있고요. 어, <laughs> 아, 예.
삼십삼 분. 네.
네, 네. 어, 타일을 서비스하고 있어요. 뭐, 타일은 카드뉴스를 포토샵이나 파워포인트 같은 거를 몰라도 쉽게, 누구나 쉽게 만드실 수 있다는 컨셉의 서비스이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디자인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전문 영역이기 때문에 결국 요즘에 카드뉴스 같은 거를 많이 쓰시는 이유는 내 메시지가 좀 널리 전달되기 위함이잖아요. 근데 워낙 또 이제 디자인에 대한 감각이 없으실 경우에는 너무 막 한 장에 많은 내용이 들어간다든지 오히려 기본 텍스트 하는 것보다도 안 좋은 상황들이 많아서 저희가 좀 디자인의 원칙들을 많이 적용을 해서 누구나 좀 쉽게 카드뉴스로 본인들의 메시지를 전달하실 수 있도록 그런 취지로 개발된 서비스입니다.
네. 그러면은 타일이라는 회사는 설립된 지 얼마나 됐고, 뭐 지금 회사가 잘 되고 있는지, 아니면은 뭐 경쟁사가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아, 네. 일단 저희 사명은 투블루라고 해요. 어, 투블루는 이제 저희 서비스명이기도 한데 이제 타일의 이전 서비스예요. 카드뉴스 같은 이미지 컨텐츠들을 공유하는 플랫폼을 운영을 했었고요. 그래서 올해 지금 삼 년 차로 비즈니스를 하고 있고, 지금 타일은 올해 이월부터 알파 테스팅 버전 시작하면서 하고 있고, 저희가 지금 뭐 잘하고 있느냐는 아직 창업 삼 년 차인데 돈을 벌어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뭐 저희 그 투자자분들께 죄송하기도 하고 항상 죄짓는 마음으로 살아왔는데 그래도 타일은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좀 기분 좋게 사업 비즈니스 하고 있고 올해 시월부터 타일은 유료 서비스로 운영될 예정이에요.
네.
그래서 그때 이제 대부분 기업분들이 많이 써주시고 계시니까 좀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 지금 혹시 그 타일과 같이 제휴되어 있는 기업 중에 공개 가능한 어, 기업들이 있나요?
일단 저희 서비스 퀄리티 측면에서 제휴되어 있는 기업은 산돌 커뮤니케이션, 산돌 폰트로 유명한 산돌 커뮤니케이션이 저희 전략적 투자자로 들어와 계시고요. 그래서 이제 타일 고객들이 산돌 폰트를 저작권 걱정 없이 쓰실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중요한 점일 것 같고, 그다음에 오늘 기사가 났는데 그 게티 이미지를 그 한국 독점하고 있는 이매진스랑 계약 체결을 했어요. 그래서 게티 이미지의 이미지 소스 백만 장을 이제 타일에서 쓰실 수 있게 될 것이고, 이게 저희한테 주는 시사점은 되게 큰데 저희는 점점 더 이렇게 똑똑한 툴이 되고 싶거든요. 음, 이제 유저가 이제 텍스트만 입력하면 그에 적합한 이미지까지 추천해 줄 수 있는 서비스로 한 걸음 더 다가갔기 때문에 되게 의미 있는 계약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현재 또 이제 저희 클라이언트 측에서는 지금 다들 뭐 많이 저희가 그 에스디케이를 가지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꼭 타일 점 아이오에 들어오셔서 이걸 쓰시는 게 아니라 이제 미디어라든지 자체적인 서비스 플랫폼을 갖고 계신 경우에는 예, 타일의 제작 기능만 그 서비스 사이트에 붙여서 쓰실 수 있도록 에스디케이를 개발을 해놔서 현재 요거를 지금 계속 테스트하고 계신 기업들이 그 연합뉴스, 그 다음에 저기 도도포인트 하시는 스포카, 그 다음에 그 페이스북 광고 플랫폼의 애드토이 운영하시는 플로우나인, 그 다음에 또 어딨지? 어, 스룩도 하고 계시고, 아무튼 많은 좀 플랫폼 가지신 분들이 하고 계시고, 아, 최근에는 이제 그 조선일보 스낵에서도 만나 뵈서 이제 새로운 서비스 런칭하려고 하시는데 좀 타일을 붙여보고 싶다라고 얘기하셔서 논의 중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되게 다양한 마, 많은 기업들하고 다양하고 많은 기업들하고 이제 서비스를 같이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 타일을 알기 전에 저는 그 카만녀를 먼저 알았거든요.
네.
혹시 카만녀에 대해서도 잠깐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카만녀는 저희의 자랑이자 저희의 얼굴이자 저희 회사의 모든 것이라고 해도 뭐, 예.
네. 지금 그 반대편에서 이분이 카만녀시죠?
아, 어, 예. 예, 저분이 그 카메라 공포증이 있어서 이런 거 되게 싫어해요.
아, 네. 네.
<laughs> 네.
지금 열심히 홍보를 하고 계십니다.
네, 네, 네.
네.
어, 지금 이럴 때 딱 한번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저희 카마녀입니다.
네, 얼, 얼굴, 예, 네.
어, 예, 살, 찔끔찔끔 얼굴이 나오네요. 예, 좋습니다.
어쨌든 네, 그래서 그 일단 그 이- 라이브로 하면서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바로바로 댓글 달아주시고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달아드릴게요. 일단 먼저 제가 궁금했던 거는 아무래도 이게 뭐 페이스북도 있고 카카오스토리도 있고 이런데 그 각 소셜마다 알고리즘이 어느 정도는 다르잖아요.
네.
그 노출되는.
예.
근데 대부분의 카드 뉴스를 쓰는 근본적인 이유가 뭔가 많이 도달되고 많이 알리고 좀 더 명확하게 알리기 위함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그러니까 그냥 글로 쓰는 것보다 아니면은 뭐 이미지를 쓰더라도 좀 더 명쾌하게 알리기 위함인데, 그럼 그 명쾌하게 알림 위함이란 그 전제가 좀 더 많은 사람에게 도달되고 알리기 위함이 전제가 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네네. 네네.
근데 이런 카드 뉴스가 그런 알고리즘에 얼, 어, 얼마나 적합한지에 대해서도 조금 대표님의 의견을 듣고 싶어요.
네네. 아, 네. 일단은 카드뉴스가 어, 효율성이 높은 이유에 대해서 뭐 크게는 두 가지 정도 꼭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유저들, 우리나라에서 이제 snack culture라는, 어떻게 보면 buzzwords에서 이제 약간 고유명사처럼 돼버린 snack culture라는 말이 있는데, 일단 모바일 기기로 트렌드가 넘어가면서 긴 글에 대한 부담감이 사람들이 굉장히 커지셨습니다. 올해 초에 어도비에서 발표한 그 State of Content 자료를 보면은 이제 모바일 시대로 넘어오면서 유저들이 어떤 컨텐츠를 선호하는지에 대해서 분석을 한 글로벌 자료인데, 패널 모수가 굉장히 커서 좀 신뢰성 높은 설문 결과라고 생각을 해요. 거기에서 살펴보면은 일단 globally 봤을 때 음, 유- 유저들의 육십삼 퍼센트가 난 그렇게 depth 있는 article보다는 그거를 줄여준 내용을 보는 걸 더 선호한다라고 답을 했고, 이제 거기에서 한국은 당연히 좀 빠졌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팔십 퍼센트가 나는 그렇게 depth 있는 article 싫다, 그거를 짧게 skimming 해달라라고 응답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결국엔 트렌드 자체가 짧은 글에 대해서 선호를 하고 있다는 것이고, 이제 그거를 잘 표현할 수 있는 포맷 중에 하나가 카드뉴스라고 생각을 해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알고리즘적인 측면으로도 봤을 때 당연히 페이스북에서 판정이 좋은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네.
어, 가- 요즘 이제 페이스북에서 가장 판정이 좋은 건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라이브일 것이고요.
네.
왜냐면 뭐 일단 상단으로 노출을 해주니까.
네.
그 다음에 당연히 동영상이 이제 뭐 저커버그가 얘기했듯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라고 하니까 동영상이 당연히 가장 노출은 좋은데, 뭐 페이스북 뉴스룸에서 지난 일 년 동안 알고리즘 변화를 저희가 쭉 살펴봐 왔어요. 저희는 지금 이렇게 생각합니다. 동영상, 이미지, 그다음에 블로그 링크, 마지막엔 그냥 플레인 텍스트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저는 포, 포맷이 절대적인 컨텐츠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결국에는 내용이 제일 중요하고 메시지가 제일 중요한데, 내용이 정말 좋으면 우리 막 유명한 분들이 페이스북에 그냥 플레인 텍스트로 써도 공유 굉장히 많이 되잖아요.
맞죠. 뭐 인플루언스일 수도 있고 아니면 가치 있는 컨텐츠일 수도 있고.
결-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뭐 페이스북 노트 기능, 아무도 안 쓰는 노트 기능을 이용하신다든지 뭐 그런 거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결국에는 내용이 제일 중요하고, 왜 근데 카드 뉴스를 하느냐는 그 내용을 사람들한테 도달시켜줄 확률은 높여줘요. 왜냐하면 최소한의 알고리즘상 똑같은 내용의 퀄리티의 그 컨텐츠라고 한다면 일단 도달될 확률은 높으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끝까지 완독해줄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좋다고 생각하고, 그럼 이제 동영상이 가장 좋으니까 동영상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봤을 때는 이제 효율성의 문제가 있잖아요.
네.
동영상이라는 건 아무래도 원천 콘텐츠를 찍어내는 것 자체가 힘들 뿐더러 편집 과정 이런 것까지 생각하면 이미지 콘텐츠는 포맷 중에 굉장히 좋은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뭐, 예, 저희도 그래서 이제 이런 서비스를 기획을 해 본 것이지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궁금했던 게 그 페이스북이 어, 페이스북이 가장 알고리즘을 가장 많이 바꾸는 자주 바꾸는 그런 플랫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카카오 스토리도 있고 뭐 유튜브도 있고 구글도 있고 뭐 다양한 기업들이 그런 알고리즘을 갖고 있는데 뭐 제가 느끼기로는 페이스북이 가장 빈도가 자, 어, 자주 빈도를 자주 바꾸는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처를 하고 계신지. 근데 그거에 있어서 이제 카드 뉴스를 언제까지 가능하다고 생각할 것인지라고 했을 때 저는 조금 어, 타일의 그런 전략 대응 방안에 대해서 조금 듣고 싶거든요.
음, 일단 저희 스스로는 타일은 동영상을 지원을 할 예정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 지금 타일을 다들 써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극단적인 유엑스를 택해서 뭔가 굉장히 텍스트만 입력하면은 빠르게 그런 그럴싸한 결과물이 나오는 서비스인데, 요거랑 똑같은 노력인데 동영상으로 추출해 드릴 수 있도록 지금 테스트를 해보고 있고요.
네.
굉장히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동영상이라는 게 이제 지금은 저는 옛날 동영상이랑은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옛날엔 정말로 뭔가 액티브하고 그렇게 액션이 있고 보는 동영상이었다면 요즘에는 읽는 동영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뭐 페이스북 뭐 이제 자동으로 재생되는 것, 그다음에
약간 카드 뉴스를 그냥 그대로 카, 이미지를 그대로 동영상으로 옮겨온 건데 뭔가 좀 더 부드러운 그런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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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이미 그렇죠, 그렇죠.
자막 입히고 네.
이미지라는 정적인 한계를 또 뛰어넘을 수가 있으니까 어떤 특정 더 알리고 싶은 부분에 있어서 엣지가 있을 수도 있고, 예, 하여튼 그래서 저희 타일 나름대로는 동영상으로 가려고 하고 있고요. 이거는 저희를 위해서기보다는 이제 저희 유저분들이 원하시는 바고, 이제 페이스북이라든지 저희가 주로 대응하는 채널이 카카오 스토리 두 개인데 당연히 가야 될 방향일 것 같고, 저희도 이제 뭐 카마녀도 계속 정보를 제공하고 저희 타일 페이지에서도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저희는 카드뉴스를 계속 유지하려고 해요.
네.
저희가 이제 뭐 소셜 관리자가 따로 딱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카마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현장에 나와서 일도 해야 되고, 예, 지금 또 잠깐 보면은, 예, 이렇게 현장에 나와서 <laughs> 어디 갔네요, 갑자기.
네. 네.
예, 이렇게 막 일도 해야 되고 해야 될 게 많아서 저는 이 카드뉴스라는 포맷이 고객 이렇게 읽으시는 독자분들에게 굉장히 도달이 잘 되는 거를 지난 일 년 동안 카마녀 페이지 운영하는 거를 지켜보면서 느꼈고요.
갑자기 어디 가?
저희가 절대로 다시 블로그 글로 회귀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음, 되게 짧게 쓰는 게 어려웠는데, 짧게 내용을 전달하는 게 어려웠는데, 이거에 대한 노하우가 쌓이고 나니까 저희 뭐 카마녀에서 그렇게 마케팅 관련된 정보 전달하다든지 타일의 소식을 전달할 때는 저희는 카드뉴스만한 도구는 또, 아니, 포-, 포맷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그 일단 어, 몇몇 분들이 남겨주신 것들에 대해서 질문을 드릴게요.
네.
일단 어, 리 이상준님께서 디자인 감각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물- 물어주셨는데 아무래도 이게 카드 뉴스인데 그 레이아웃을 되게 랜덤하게 제공을 하잖아요. 되게 많은 레이, 레이아웃을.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저는 되게 깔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읽는 거에 대해서. 그거를 디자인하면서 가장 고려하셨던 것이 무엇인지 아니면은 뭐 사내 디자이너 분이 일, 일을 하실 때 가장 고려하는 부분들이 무엇인지 조금 이렇게 궁금해요.
일단은 디자인은 뭐 타이포그래피라든지 어, 설명이 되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디자인이라는 것에는 분명히 원칙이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뭐 예, 그러니까 본문 뭐 제목 텍스트가 폰트 사이즈가 얼마이면은 그 줄 간격은 뭐 백오십 퍼센트 줘야 된다든지 뭐 이런 원칙들이 존재해요.
직관적이어야 되고, 네.
그건 이제 수년간 뭐 수십 년간 뭔가 그 타이포그래피 학자들이라든지 디자인 전문가들로부터 쭉 개발되어 온 방법들이고, 디자인의 원칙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원칙들을 타일에 굉장히 많이 녹였어요. 그래서 타일, 아직은 저희가 생각하기에 타일의 디자인 퀄리티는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도달이 안 됐어요. 지금보다 더 디자인 쪽으로 완성이 될 것이고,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결국 이제 질문을 주셨던 디자인 감각을 키우려면 중요한 키워드, 전 두 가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가독성, 두 번째는 단순함.
음.
그러니까 가독성이라는 거는 디자인은 결국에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도구가 돼야지 디자인이 목적이 되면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 뭐 이렇게 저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그 뭐 같은 보노보노 그 피피티 아시죠?
네, 네. 네.
거기에는 보노보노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네, 네.
<laughs> 예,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전혀 도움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어, 그런 것처럼 뭔가 항상 목적성이 있게 디자인이 돼야 되고, 항상 결국에 이 디자인이라는 것은 내가 내용을 더 잘 전달하기 위한 도구 수단이어야 되기 때문에 가독성을 항상 최우선으로 보고 있어요.
네. 아,
그래서 타일도 그런 약간 가독성을 어떻게든 저희가 이제 자동으로 디자인 아웃풋을 제시를 하다 보니까 가독성에 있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 두 번째 단순함은 어, 모바일 시대인데 지금 만약 뭐 예를 들어서 에이쓰리나 에이투 정도의 대형 공모전 포스터 정도의 정보를 그대로 스캔 떠서 페이스북에 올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읽지 말란 얘기랑 똑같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너무나 명쾌한 답변인데요.
그거는
읽지 말라는. 네.
네, 그건 읽지 말란 얘기예요. 절대 아무도 안 읽고 그런 거는 <laughs> 열 장으로 쪼개서 핵심만 콕콕 집어서 예, 한 장씩 넘겨보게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짧게 짧게. 아, 네.
그래서 타일도 지금 보면은 되게 단순해요. 들어가는 내용들이 뭐 제목 테스트, 본목 테스트, 이미지 한 장, 뭐 로고 뭐 이 정도밖에 들어가는 이유가 유저분들이 되게 여기보다 더 많은 요소들을 추가하길 원하시는데 저희가 굉장히 조심하는 이유는 그런 단순함이 깨지고 결국에는 유저분들이 타일을 쓰시는 이유가 나의 메시지가 더 널리 전달되기 위함인데 그런 효과가 없으실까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서 어, 일단 박관웅님께서 타일 헤비 유저가 되고 싶으세요.
아, 예.
싶으시대요. 네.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김예은님께서 그 네이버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고 물어주셨는데 제가 파악하는 뜻은 아무래도 타일에서 어, 가장 고려하는 플랫폼 중에 하- 하나 꼽으라면 페이스북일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근데 네이버 쪽도 국내에선 로컬 쪽에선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은데 네이버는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대응하고 계시는지, 네, 그 부분 조금 말씀, 네.
네이버 포스트도 현재 대응을 할 수 있게 해놓은 상태고요. 저희는 그런 모든 채널들에는 대응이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오늘 여기 부스 와서 좀 전에 아까 엔에이치엔 애드에서 왔다 가셨어요.
네. 아, 진짜요?
그래서 서울 가서 한번 미팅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뭔가 이미 플랫폼을 크게 구축하신 대기업들이랑 같이 일하는 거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아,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서재양님이 타일 대표님 잘생기셨다고 지인분이세요?
네.
아. <laughs> 네, 그리고 진광님께서 곧 있으면 유료로 전환된다고 하셨는데 혹시 가격적인 부분을 미리 알 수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셨거든요.
예, 지인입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도 이게 처음부터 저희는 타일은 비투비 서비스였고 뭔가 갑자기 무료로 제공하는 척 하다가 유료로 전환하면서 유저분들이 배신감을 느끼실까봐 처음부터 계속 유료라는 거를 공지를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도 그 따따따 점 타일 아이오 들어가시면 제일 하단에 가격 정책이 나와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구십팔 퍼센트의 확률로 픽스된 가격 정책이고요. 지금 구월 달부터 사전 가입자분들한테 오십 퍼센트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을 하면서 시월부터는 유료 서비스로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요금제는 그 죄송하지만 따따따 점 타일 아이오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되게, 되게 시끄럽네요, 밖에. 네, 그 다음에 김예영님께서 한 번 더 물어보셨어요. 타이포그래피랑 조합해야 포토샵 감각을 키워, 뭐, 뭐, 무슨 말이죠? 음악 동영상을 만들 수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해가 되시나요? 이 부분이 타이포그래피랑 조합해야 포토샵 감각을 키워야.
음악 뭐죠? 이렇게 종합 뭐죠?
아, 아니면 디자인 감각을 어떻게 키울 수 있나요?
예, 이건
라고 생각, 물어보신 것 같은데, 맞, 맞을까요? 그 질문이?
글쎄요. 만약 그렇다고 하시면은 어, 저도 디자이너가 아닌데. <laughs> 네, 저는 디자이너가 아니라서 저도 그냥 이 타일이 동작하는 원리, 저희가 가지고 있는 디자인에 대한 철학들을 말씀드리는 거라 디자인 감각을 어떻게 키워야 되냐.
네.
음, 아, 저희가 가지고 있는 원칙 중에 하나가 있긴 있어요. 설명되지 않는 디자인은 의미가 없다.
아,
그러니까 타일에서도 뭔가 선이 들어간다든지 박스가 들어간다든지 그런 꾸밈 요소들이 있는데 다 목적성을 띠고 있어요. 그런 목적성이 어, 예. 아, 지금 방송 중이라서요. 아, 예, 예. 이따 봬요. 예. 그 목적성이 있는 디자인, 즉 설명이 되는 디자인을 해야 된다라고 한번 말씀드릴 거 드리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디자인, 네. 김혜연께서 디자인이랑 포토샵 쪽 감각을 이렇게 물어보신 것 같아요.
네.
네. 어, 고동기님께서 타일이 남자였다니 라고, 혹시 또 지인이신가요?
아니요.
네.
아, 그러니까 그, 아, 페이지는 저희 카마녀가 대부분 다, 예, 씨에스 관련되는 거 카마녀가 잘해서 저는 잘 못하게 해요.
네. 아시는, 네. 네.
<laughs> 그래서, 예, 남자, 뭐, 예, 뭐, 그렇게 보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마지막으로 진강님께서 다시 한번 물어보셨어요. 가격표를 확인할 수 있는 웹페이지 주소를 다시 말씀해 달라고.
아, 그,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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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타일 점 아이오, T Y L E 점 아이오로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끝나고 제가 댓글에다가 남겨드릴게요. 네, 그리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혹시라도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어, 그 대표님께서 댓글로 달아주실 건가요? 이거, 네.
아, 네, 뭐, 예.
어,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생방송이 끝나도, 끝나도 댓글로 달아주시면 타일에서 댓글을 답변을 달아주신다고 해요. 질문 마지막 한 가지만 하고 이제 끝낼게요. 그 추후에 비디오로 나가신다고 하셨는데 쉐이커 등의 큰 툴의 페이지가 있는데 어떻게 차별점을 두실 계획이신지 궁금하시다고.
음, 쉐이커랑은 저희랑 굉장히 친하게 지내고 있는 사이고요. 오늘도 여기 오셨어요. 어, 쉐이커랑 저희랑 좀 목적성이 다른 것 같아요. 저희는 컨텐츠 마케팅으로 뭔가 주기적으로 그렇게 에스엔에스 관리자, 관리하시는 분들, 뭔가 마케팅 메시지를 홍보 목적으로 쏘셔야 되는 분들이 만들어야 되는 컨텐츠. 그러니까 굉장히 생산성 중심으로 갈 거라 그렇게 쉐이커처럼 화려한 영상, 그렇게 템플릿 기반으로 해서 정말 뭐 씨에프 수준의 그런 영상을 만드는 서비스는 아닐 것 같고요. 저희의 제일 원칙 중에 하나는 심플한 유엑스거든요. 극단적인 유엑스를 좋아하기 때문에 저희는 굉장히 제한을 많이 두고 굉장히 절제된 동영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오늘 생방송은 여기까지 마치고 지금까지 그 타일이라는 카드뉴스 플랫폼 그 대표님 성함이 네, 우혁준 대표님과 라이브 방송을 어, 마치겠습니다.
네, 우혁준입니다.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